자, 돌리고. 오, 이거 뭐야? 오, 깜짝이야. 코뿌리야? 너의 CP는? 깜짝이야, 씨. 오! 2600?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미쳤습니다. 잡아야 됩니다. 집중하시고, 자, 주무실 분들 다 일어나시고, 깨어나라. 깨어나라. 인내하십시오. 많이 졸리셨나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나? 아, 야, 하이퍼볼 5개인데, 아, 잡을 수 있어. 지금! 아씨, 잠깐만. 아이씨. 얘 왜 이렇게 난리쳐? 지금이, 아! 괜찮아, 3개 남았어. 3개 남았어, 괜찮아. 지금! 와, 씨! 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 아, 야, 잡혔겠지? 하이퍼볼이 없는데? 아! 아! 야, 원래 이렇게 난리쳐? 원래 이렇게 난리쳐. 야, 던질 타이밍은 줘야지. 아니, 던질, 야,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야, 개 집중해. 하나밖에 안 남았어. 개 집중해, 진짜. 지금이다! 아, 나이스인데? 아, 자. 아, 원이 커졌어. 그 순간에. 아. 와, 큰일 났다! 와, 씨, 어떡해, 씨. 아, 씨. 아, 씨, 어떡하지? 와! 슈퍼볼 있어. 괜찮아. 슈퍼볼도 하나 남았어. 자, 그레이트! 좋았어. 내 요 한 볼에 지금 모든 거 걸었다. 아! 아, 큰일 났네. 나갔다가 스탑 안 돼. 얘가 그거일 수도 있어. 듀얼 돌린 걸로, 듀얼 돌린 거면은 얘 나갔다가 들어와도 없어요. 조져. 몬스터볼로 잡을 수 있어. 자, 그레이트 꽂았고. 아, 큰일 났다. 얘 듀얼이래, 여러분. 얘 나가면 이제 없는 거야. 야, 라지도 없는데? 조졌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야, 라지도 없어. 씨. 야, 요 하나에 야, 씨. 자, 그레이트 꽂았고. 와, 씨, 큰일 났다, 씨.
와우! 나이스 개차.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이퍼볼 슈퍼볼이 없다고요? 나에겐 몬스터볼이 있다고. 나에겐 몬스터볼이 있다고. 와우! 이거지. 자, 이제 스킬 진흙 뿌리기에 스톤 엣지. 바위를 깨. 야, 너 바위 타입인데 왜 바위를 깨부셔? 왜 너를 깨부셔? 아니, 야, 우리 친구야, 너 바위 타입인데 바위를 깨면 어떡해? 나는 나를 사랑해. 근데 너는 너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왜 너를 사랑하지 못하니? 자, 그렇다면 너의 등급은? 그저 그래? 아, 그저 그래? Let's go do it. 메타몽 대 메타몽. 예. 어쩌다 레전드를 썼던 저의 유튜브 조회수 1등. 발버둥을 사용했다. 존나 세지? 이제 알아. 이제 알아. 바로 끝났고. 자, 바위 깨기 효과가 굉장히 있다. 그냥 말뚝딜 해볼게요. 그냥 말뚝딜 해. 와, 개 답답해요. 진흙 뿌리기만큼 답답하고, 스톤 엣지. 아, 지진이야? 아우, 재미없어. 코뿌리는 말뚝이라서 재미가 없어. 무빙할 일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코라님. 나왔다는 말도 있는데 모르겠다. 시간 없죠, 이거? 타임아웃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될 것 같은데? 지진! 내가 먼저! 어떻게 됐어? 와우! 무승부. Win, no. 무승부. 왔다마. 와우. 응, 그래도 안 써. 응, 그래도 안 써.